두부네 다시 출발해요. 이제 여기 언덕 올라가요. 야자수 매트를 더 갖고 왔는데 야자수 매트를 걷어 놓으셨네요. 음. 비닐은 뜯어지고 이것도 걷어 놓으신 것 같은데. 그냥 할머니한테 여쭤봐야겠다. 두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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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두부. 어.
애가 안 들어가.
네네.
저거 저 바깥에서 잤어.
아, 그래요?
그래갖고 그걸 내가 뜯어주니까 오늘 자고 나오네.
네.
그리고 저것도 싫대.
아, 그래요?
아주 물어 아주 이렇게 싸놨어. 안 돼, 안 돼, 안 돼.
아, 저, 저는 조금 더 채워주려고 더 갖고 왔는데, 아, 예, 그럼 가져갈게요.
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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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
예, 예, 예.
가져가야 돼. 아주. 이 그리고 여기서 잤어. 여기서, 여기서.
아, 옆에서요?
옆에서 잤어. 이거, 이거 할 때는 아주 잘 들어가 잤거든.
아,
여, 이걸 뜯어줬더니 같이 오늘 아침에 들어가서 잤어.
그러면은 뭐, 아, 네네네. 예, 음, 잘하셨네요.
여기서 잤더니 여기서.
예, 잘하셨네요. 그 대신, 그러면 사료는 갖고 왔어요.
응. 아야야. 어, 여기 가져가, 이거.
예, 예.
아유, 안 돼. 얘가 아주 예민한 개야, 예민한 개.
<laughs> 예. 먹어봐. <laughs> 뭐 잘 텐데. 두부가 손을 너무 잘 쓰는 것 같아요. <laughs> 예.
손 잘 써, 여보야, 이거. 아주 얼마나 영리한데. 이게 딱이야. 문 해주니까 앉아.
아, 예.
그래도 밤에도 나와봤어, 내가. 그랬더니,
근데, 그러니까 그래서 저 걱정되는 건 이제 비가 오면은 여기가 다 그 흙이 튄 거 보면은 여기까지 분명히 물이 들어갈 거란 말이죠.
예. 예.
그래서 마지막, 그 요거 뭐 이걸 싫어하면 마지막, 그러니까 어떻게 여기 조금 요 정도까지만 지붕 나오게 그렇게만 한번 해볼게요.
예.
지붕만 이렇게 나와서 물만 안 들어가게.
그래, 그래, 그래.
아, 근데 여기 바람이 너무 많이 들어갈 것 같아서.
아니야, 괜찮아. 이것만 해줘도 괜찮아. 안 들어, 안 추워.
네네네네.
응, 아주 너무 안 추워. 커피 타갖고 올까?
아, 아니, 아니요, 아니요. 괜찮아요. 산책만 잠깐 시켜주고 갈게요. 이거 다 먹고.
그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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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
<laughs> 아, 고, 네.
아주 좋아해, 아주. 오면 펄펄 뛰잖아.
<laughs> 근데 워낙에 뭐 손님들 와도 좋아하는 것 같아요. 손님들이 이뻐하면은. 안 그래요?
아니야, 근데 저철도 얘는.
음.
얜 예민해. 걔가 예민한 개야.
아, 네네. 야무지게 먹어.
아주 오면은 좋아하잖아.
네네. 아, 저는 또 괜히 해놨는데 마음에 안 들어가지고 치우신 거, 치우신 거 아닌가 해가지고.
아니야, 아니야.
<laughs> 아, 네네.
얘가 들어가질 않고 이거를 내가 들어갔다 나오니까 다 이렇게 해놨더라고.
아, 네네네.
막 이거, 이걸로 얘가 막 이렇게 해놨어.
아,
그래갖고 안 되겠어서 내가 여기다 이렇게 해놨지.
네네네. 제가 잘 말아가지고, 네, 챙겨갈게요.
응. 가져가야 돼. 예. 아니, 나는 해주면 좋은데 얘가 싫다고 그러니.
네네, 알겠습니다. <laughs> 지붕을, 지붕을 어떻게 해주면 좋을까요? 지붕을. 음, 이건 일단 내려놓고. 두부 오리다리 먹방. 로얄 캐닌 사료 두 개 전달하고, 야자 매트는 한 개 더 깔아주려고 했는데 기존에 깔아줬던 것까지 가져가게 됐어요. 그래서 갈 때 무겁게 됐네. 두부야, 산책 가자. 두부! 찔끔 두부! 지금 기둥 세 개, 세 개 다 했어. 어, 전봇대 하나 지나쳤다. 또 쉬야. 야, 다리, 다리. 또 쉬야. 아. 요거는 저 밑으로 한번 내려갔다 가볼까요? 아, 밑으로 내려가기에는 차들이 좀 왔다 갔다 거린다. 또 쉬야. 또 쉬야.
또 쉬야. <laughs> 하하, 그냥 가자. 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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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. 가자. 또 쉬야. 오줌이 나와요, 계속. 한 방울만 찔끔하는 것도 아니고. 또 쉬야. <laughs> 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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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. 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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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. 어, 찔끔 안 했어. 또 찔끔. 아, 요번에 응가야? 요번에 응가 성공. 와, 응가 많이 쌌다. 은행 가시나? 또 찔끔. 음, 지금 은행 냄새가 코를 찔러요. 어. 또 찔끔. 두부 또 찔끔.
야자수매트 딱 거기 예쁘게 깔아줬는데 너무 아깝네요. 아, 비닐도 두부가 안 들어간다고 뜯어주시고 며칠 적응하면 될 텐데 거기 아, 간식 넣어주고 그러면은 금방 들어갈 텐데. <laughs> 다리를 그냥 쭉쭉 뒤로 빼는 게 아니라 끝에 쭉 뺐다가 잠깐 거기서 영 점 몇 초 서 있어요. 그게 웃기네. 두부야. 또 찔끔. 낮에는 따뜻해요. 진짜. 조금만 힘써도 금방 열나가지고 땀나고 더워요. 또 찔끔. 뭐 발차기를 하려다 말아. 두부. <laughs> 야. <laughs> 다리 봐. 다리 살짝 멈추는 거. 어, 저기 새끼 고양이다. 두부도 고양이의 반응을 아직 못 본 것 같은데, 고양이. 어, 두부 봤어. 그래도 격렬하게 뭐 따라가려고 안 그러는데요, 두부는? 두부 또, 또, 또 찔끔. <laughs> 뭐야, 요번에 엄청나게 강력하게 발차기를. 어우, 발톱 피나겠다. 고양이 있다 그러는 건가? 두부야, 요번에 한번 돌다리 건너는 거 시도해보자.
또 찔끔. 또 찔끔. 오늘 발차기 아주 그냥. 아까 오리다리가 맛있었냐? <laughs> 아하하. 아하하. 일로 한번 가보자. 일로 안 가? 와, 일로는 진짜 가기 싫어하네. 야, 일로 가면 금방이야. 빨리, 빨리, 빨리. 일로 와봐. 와, 안 올 거야. 그럼 내가 안 와서 가야겠다, 또. 지금 두부 안고서 여기 다리 건너왔어요. 두부가 또 덩치는 크고 방금 이쪽으로 오기 엄청 싫어했으면서 안으면 또 엄청 얌전히 있어요. 여기 건널 때도. 두부, 두부, 또 찔끔 두부 집에 데려다주고 새끼 강아지 가을이 잠깐 보러 갔다가 철민이도 산책시켜주러 가고, 여기는 도로라서 줄을 좀 짧게. 이것 봐, 나갈라 그래서 안 돼요. 나무가 없으면 이렇게 잘 가서 좋은데. 기둥이다. 기둥이다. 아, 하나를, 하나를 그냥 통과 못하네. 아, 두부 또 찔끔. 와, 두 방울 떨어졌어, 두 방울. 여기 두 방울 떨어졌어요. 아, 그리고 또 찔끔. 여기도 설마, 여기 그냥 지나갔다, 스루. 여기도 스루. 뛰어. 하나 또 지나치고. 나무는 못 지나쳐. 가자. 가자, 가자. <laughs> 나무는 못 지나쳐.
나무는 못 지나쳐. 설마 여긴 그냥 지나치자. 그러기엔 오, 오, 하나 지나치다 했다. 하나 지나치지 못하는 두부. 어, 지나쳤어요. 어, 지금 얼굴에 걸리는 거미줄이 많아가지고. 어허. 아까 구급차 하얀 게 올라갔는데 빨간 것도 올라가네요? 누가 다쳤나? 아, 거미줄 진짜. 두부의 찔끔은 멈추지 않는다. 나무가 없어요, 여기는. 가자, 두부야.
그리고 지금 큰 차가 계속 올라가는데 지금 저번에 문배마을 그 롱다리 처음 영상 보여줬을 때도 그 문배마을 그 올라가는 길 공사 중이었어가지고 차를 중간에 세우고 걸어 올라갔었거든요. 근데 아직도 공사 중이래요. 그래가지고 그 롱다리 집은 뭐 이게 중간부터라도 들고 갈 수가 없는 상황이거든요. 너무 커서. 너 뭐 먹냐? 먹지 마. 그런 거 주워 먹지 마. 씨. 그래가지고 지금 롱다리 집은 언제 갖다 줄지 지금 기약이 없어요. 공사가 끝나야 돼요. 그 쪼꼬미 친구 텐트는 도착했거든요. 쪼꼬미 친구 텐트도. 그거는 뭐 가방에 넣어서 갈 수 있는 사이즈인데 무겁지도 않고. 그래서 지금 애매해요. 두부 다 왔다. 아까 오리다리 먹었고 이번에는 이거 통조림 줄게요. 아, 여기 너무 아쉽다. 야자수 매트. 잘 먹어. 두부도 먹을 때 이렇게 해도 가만히 있어요. 풍선두부, 풍선두부 갈게. 아유, 이거 깔아줬는데 아쉽지만 이 지붕이라도 잘 생각해서 해볼게요. 풍선두부 잘 있어. 눈물 닦고 가지마. 아유, 너무 이뻐요, 두부. 갈게. <laughs> 두부야. 아, 그래도 이거 치워준 거는 잘한 것 같아요. 그래도 두부 얼빡 얼빡.